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식들이 부모님에게 듣고 싶은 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모님과의 대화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부모님이 무엇을 자식에게 남기고 싶어 하는지에 대해 고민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노후를 맞이하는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하고 싶은 말, 혹은 자식들이 부모님에게 듣고 싶은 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부모님의 삶에 대한 이야기가 중요한 시점에서 자식들에게 무엇을 전달하고 싶으신지, 또 자식들이 어떤 말을 기대하고 있을지에 대해 깊이 살펴보려 합니다. 우리 대부분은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말없이 지내는 경우도 많고, 때로는 불편한 대화를 피하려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부모님이 남기고 싶은 말은 단순한 충고나 조언 그 이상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그리고 자식들이 부모님에게 듣고 싶은 말을 알아보고 그 속에 숨겨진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부모님이 노후에 자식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 그리고 자식들이 정말 듣고 싶은 말은 무엇일지 우리가 놓치고 있던 중요한 부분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모님과 자식 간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부모님과 자식들은 서로 다른 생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깨닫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자식들이 부모님에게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단순히 잘했다는 칭찬보다는 그들의 삶을 인정하고 지지해주는 말들입니다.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중 하나는 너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은 자식들이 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자주 충고를 하게 되지만 자식들은 종종 그 충고를 무겁게 느낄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단순히 자식들이 현재 하고 있는 것에 대해 잘하고 있다는 말을 해준다면 자식들은 자신감을 얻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부모님이 자식들의 선택을 무조건적으로 지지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식들이 잘하고 있다고 느끼는 부분을 인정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식이 어떤 직업을 선택했거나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을 때 부모님이 그게 너의 길이라면 나는 지지한다는 말은 자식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부모님이 자식들의 독립성과 자율성을 인정해주고 그들이 자립적인 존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메시지가 됩니다. 또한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가장 듣고 싶은 말은 나는 당신에게 감사해라는 말입니다. 부모님들은 자식들이 자립하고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자랑스럽게 여기지만 동시에 자신이 얼마나 자식들에게 감사한 존재인지를 알려주는 말은 그들에게 큰 의미를 지닙니다. 자식들이 부모님에게 감사의 말을 전할 때 부모님은 그 사랑을 느끼며 삶의 끝자락에서 더 큰 만족감을 느끼게 됩니다. 때로는 고맙다는 간단한 말이 부모님에게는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식들은 부모님의 무언의 사랑을 충분히 알고 있지만 그것이 단지 마음속에만 있는 사랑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자식들이 부모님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할 때 부모님들은 자신이 살아온 길에 대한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평생 고생하고 희생한 것을 자식들이 알게 되고 그 노력을 인정받는다는 느낌을 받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에게는 자식들의 진심 어린 감사가 무엇보다 소중한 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해주고 싶은 또 하나의 중요한 말은 넌 언제나 내게 자랑스러운 존재야라는 말입니다. 부모님은 자식들이 자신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 때때로 자식들을 압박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식들에게 이런 말을 해주면 자식들은 그들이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하려고 하는 마음의 압박감을 덜고 스스로의 길을 찾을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이처럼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자식들의 행복과 안녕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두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자식들이 삶을 잘 살아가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너 자신을 사랑하고 너의 길을 따라가라는 말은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전하고 싶은 가장 큰 메시지 중 하나입니다.
이 말은 자식들이 자신감을 갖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돕는 중요한 힘이 됩니다. 이러한 부모님의 말은 자식들에게 단순히 위로나 충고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자식들이 스스로의 가치를 찾고 자신의 삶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큰 도움을 줍니다. 부모님의 지지는 자식들이 성장하는 데 있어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자주 해주는 말은 힘들어도 잘 살아라라는 것이지만 그 이상의 말들이 자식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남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나는 내가 정말 자랑스럽다라며 그들의 선택과 노력에 대한 진심 어린 인정을 표현할 때 자식들은 더욱 큰 힘을 얻고 자아를 확립할 수 있게 됩니다. 부모님의 사랑은 때때로 자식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지만 그 사랑이 실질적인 힘과 용기를 주는 말로 변할 때 자식들은 부모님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을 더 자신감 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부모님은 자식들이 행복하고 자유롭게 살아가기를 바라지만 그들이 자아를 찾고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부모님의 진정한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중 또 하나는 너는 언제나 내 마음속에서 특별한 존재야라는 말입니다. 부모님에게 자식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자식들이 이 세상의 어떤 어려움과 고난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의 사랑을 항상 느끼기를 원하십니다. 부모님이 자식에게 특별하다고 표현할 때 자식들은 그저 부모님의 자식이라는 사실만으로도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자식들에게 특별하다는 말을 전할 때 부모님은 자식이 세상에 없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도 하십니다. 자식이 세상에 존재함으로써 부모님의 삶이 풍요롭고 의미 있게 바뀌었음을 알기에 그 말을 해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자식들이 느끼기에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말 한마디가 자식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경험하게 되면 자식은 부모님의 사랑을 느끼고 그 사랑이 자아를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됨을 알게 됩니다. 자식들이 부모님에게 가장 듣고 싶은 말 중 하나는 힘내라, 내가 잘 될 거야 라는 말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누구나 어려운 시기를 겪습니다. 때때로 자식들이 직장에서 어려움을 겪거나 인간관계에서 불편함을 겪을 때 부모님이 해주시는 한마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너는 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만 지나면 더 나은 내일이 올 거야와 같은 부모님의 말은 자식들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줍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이런 말을 할 때 중요한 점은 자식이 힘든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 그들을 강하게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자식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자식의 어려움을 함께 나누며 너의 고통이 나도 아프다고 말할 때 자식은 혼자가 아니며 부모님이 늘 곁에 있다는 사실을 느끼게 됩니다. 부모님의 그런 따뜻한 말은 자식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줍니다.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또 다른 말은 너의 행복이 나의 행복이다라는 말입니다. 자식들이 부모님에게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말을 들으면 부모님은 큰 위로를 받습니다. 부모님은 평생을 자식들을 위해 살아왔기에 자식들이 자신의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는 것만큼 큰 보람은 없습니다. 자식들이 부모님에게 나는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말할 때 부모님은 그들이 자신을 위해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깊이 느끼게 됩니다. 자식들에게 부모님이 하고 싶은 말 중 또 하나는 사랑한다입니다. 부모님의 사랑은 때때로 너무 당연하게 느껴져서 자식들이 그것을 듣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랑한다는 말은 언제나 중요한 말입니다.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이 말을 들을 때 자식들은 부모님의 무한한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자식들은 부모님의 사랑을 행동으로 느끼기보다는 그 말 한마디로 그 사랑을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그 말들이 실질적으로 자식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그 말들이 진심에서 우러나야 합니다. 부모님의 사랑이 담긴 말은 자식들의 마음에 깊이 스며들어 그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부모님의 말 한마디가 자식들의 삶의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자식에게 나는 내가 자랑스럽다라고 말할 때 그 말은 자식에게 자신감을 주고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마음을 다지게 만듭니다. 자식들은 부모님의 사랑을 잘 알지만 때때로 그 사랑이 어떻게 표현되어야 하는지 혼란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원하는 것은 단지 잘하고 있다는 인정과 감사하다는 말, 그리고 사랑한다는 따뜻한 표현입니다. 이 모든 말들은 자식들이 부모님의 마음을 느끼고 부모님의 사랑을 삶의 동력으로 삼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무엇인지 잘 이해했을 것입니다. 부모님은 자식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기를 바라며 자신들이 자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들이 마음 깊이 간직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말들이 자식들에게 전해질 때 부모님은 그 어떤 것보다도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자식들은 그 사랑을 통해 삶을 더 잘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식들에게 듣고 싶은 말, 부모님이 해주고 싶은 말들은 결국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부모님은 자식들이 자신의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지지하고 격려하며 자식들은 부모님의 사랑을 깊이 느끼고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습니다. 이렇게 서로가 주고받는 말들이 가슴 깊이 새겨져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 여러분에게 어떤 감동을 주었나요? 부모님과 자식들 간의 진심 어린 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지 않으셨나요? 부모님이 자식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자식들이 부모님에게 듣고 싶은 말들을 잘 전하는 것이 결국 우리가 행복한 관계를 만드는 시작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부모님과의 대화에서 좀 더 진심을 담아 표현해 보세요. 서로의 사랑을 더 깊이 이해하고 나누는 그 순간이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